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니게임 챌린지 세 번째 히후미 없이 플레이하기입니다. 자, 이번에도 패스 캐릭터를 이용할 건데 이런 식으로 짜주시고요.
정말.
패스 캐릭터는 총 4명이 출근했고요. 이 2명은 코하루의 서브 힐로 버티고 여기에 있는 얘들은 때릴 겁니다. 그리고 드레스 히나는 저격 도우미, 이렇게 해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확인해두지 않으면
자, 처음에 코스트 펌핑을 위해서 호시노 써주고요. 자, 이오리로 밑에 있는 적을 잡겠습니다. 자, 그리고 천둥이를 뒤쪽에서 길을 막아주시고요.
파멸시킬 것.
수영부 하나코로 잡아주겠습니다. 자, 위쪽은 이제 스페셜의 딜러들, 요 애들을 써주시면 됩니다.
타겟에 직접 손님 배움도 정중하게
자, 그리고 드레스 히나로 멀리서 지원을 할 겁니다.
진심을 담아
이런 식으로.
자유롭고 선명하게 엘레강스 맞았으면 좋겠군요.
그 다음에 힐. 자, 그리고 천둥이는 무조건 왼쪽으로 못 들어오게 길을 막아주셔야 됩니다.
갈고 닦은 기술력.
안 그러면 애들이 지나가요.
이건 어떠려나?
그 다음에 이오리로 다시 한 번 더. 위쪽은 스페셜 애들로 잡아주시고요.
타겟에 직접 손님 배움도 정중하게
힐도 같이. 그 다음에 저격으로 한 번 더 지원.
개시 자유롭고 선명하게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엘레강테
지원. 자, 이제 보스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천둥이로, 그 다음에 이오리, 자, 미카 써주면서 버프 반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히나드레스로 저격,
갈고 닦은 기술력. 확실히 목도하도록 해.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주목하지 자유롭고 선명하게 자유롭고 선명하게 엘레강테
그 다음 다시 미사일 쏴주고 이오리, 그 다음에 미카.
선생님의 저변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깜짝 놀라셨나요? 나 혼자만으로 충분했어.
아니야, 패스 캐릭터 덕분에 깬 거야, 이오리야. 자, 이렇게 해서 패스 캐릭터를 사용하면 너무너무 손쉽게 클리어가 가능하겠습니다.